지글지글. 이거 한참 있어야 될 것 같다.
음. 손 조심.
나눕시다 우리.
야, 여기 또 있어.
뜨거워 조심. 온도기 때문에 그렇지. 아, 춥다. 문 닫을까? 진짜.
음.
이거 대좀 맛인데?
오, 잘 익었다.
그 이쪽에서.
찍어.
음. 음.
잘 구웠지?
이거 진짜 맛있어. 내가 한 것보다 훨씬 맛있어. 보여줘야 돼, 사람들. 너무너무 잘 구웠다. 아, 이거 달달하니 맛있는데?
이거 좀 더 익혀올까? 따뜻하게.
따뜻하게?
어.
짠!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도 있어요. 여기 산타 할아버지도 있어요. 사람들이 진로 와인을 추천하는 이유가 있었어.
달달하니?
너무 싸고 달고 설탕 없어도 돼.
야야야.
여러분, 저희 백색 전구 등이 나갔어요. 백색 전구라고 말하면 되나? 하얀색 전구.
LED.
네, <laughs> LED가 나가가지고 지금 노란 전구를 켜가지고 지금 얼굴에 황달이 꼈어요. 난로까지 완전 노랗게 해가지고.
이거지?
타닥기 같지 않아?
응. 살짝 이렇게 익었어요. 소고기 타닥기 같이.
좀만 찍어야 돼.
제가 좋아하는 와사비를 안 챙겨가지고 편의점에서 급하게 와사비 하나 샀어요. 근데 너무 매워요. 코가 너무 매워. 고기 짠. 버섯 어때?
차가워.
버섯 차가워?
네.
이게 요즘 핫하다는 거래. 크레모아 이거.
불멍할 거요?
불멍? 아, 나 추우면 하기 싫을 것 같아.
그냥 장작 집어넣어놓게. 차에.
그럴까?
지금니까. 아, 이러니까.
아, 눈 오니까 불멍 패스할까?
배고프면 좀 이따 라면이나 끓이든지.
졸린 산타 등장이요. 아래 공기가 따뜻해졌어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영하 10도까지 가면서 캠핑을 2박 3일 했잖아요. 진짜 얘하고 파세코 난로하고 이 크레모아 서큘레이터하고 요거 전기장판 있거든요? 요거 3개 조합이면 진짜 극동계 캠핑 완전 가능합니다. 이렇게 군용 핫팩까지 있으면 완전 가능. 이거 위에 서큘레이터 틀어놓으니까 이 텐트 안에 히터 튼 것 마냥 더워요. 근데 제가 어제는 서큘레이터가 없었거든요? 어제는 진짜 공기는 따뜻한데 내가 누워있으면 되게 추운 거예요. 근데 지금 앉아있는데도 더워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땀날 것 같아요. 제가 내복을 입긴 했지만.
이쪽으로 오세요.
<laughs>
이 밤중에.
감사합니다.
네.
오,
자,
와,
몇 분?
두 명이에요. 조금만 주시면 돼요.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오, 감사합니다.
맛 좀 보세요.
네.
몇 분이세요?
팥죽을 주셨어.
팥죽! 맛있어. 여보는 짭짤한 팥죽 좋아해?
짭짤.
짭짤 팥죽?
응.
응.
Hold up, I am on my way. I'm in motion. Let's go to the ocean. Yeah, let's go outside. We can hang out on the beach without freezing. Yeah, isn't that amazing? In Christmas times, we'll be chilling and having a good, good time. Doesn't matter if the snow is falling or the wind blows and the rain is pouring. It will always be Christmas in my heart. But this year I wanna hang out with my friends and family, making angels in the sand, you and me. Doesn't matter, it is Christmas in my heart. And I can promise Santa's coming to
맛있겠다. 너 춥지? 어, 춥어? 나와. 나와. 너 뚝배기 좀 들어줘. 야, 북어? 여보, 김치 꺼내고 이제 먹을 준비해야 돼.
응? 알았어. 조금만 할게.
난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바로 올려. 알았어. 아, 추워. 나도 잘 먹겠어요.
음. 고사리 먹어봐.
응?
고사리 먹어봐.
가위로 자를까?
그냥 입으로 잘라 먹어.
아, 싫어.
왜?
잘 먹어. 맞아. 빡 안 돼. 응. 그러니까 수직으로 해줘, 수직.
벌써 9시 40.
여기 코 박혀있네, 그냥. 먹었다. 이거 못 해 먹었어.
집에 와서 먹는 거지.
그래? 아, 몰라.